이번 영상에서는 자신이 갖고 있는 학자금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대출이 있는데 이게 이자율이 높다고 하면 이 이자율을 어떻게 하면 낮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모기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만약에 자신이 모기지가 있다고 하면 이거를 재융자를 하는데 재융자를 할 때 꼭 자신이 갖고 있는 loan 금액만큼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Loan 금액을 조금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an 금액을 가지고, 그러니까 loan을 더 받는 금액을 가지고 학자금이라든지 아니면 신용카드, 그러니까 이자율이 높은 그런 계좌들을 먼저 갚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지금 이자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높다는 거는 작년이라든지 재작년에 비해서 이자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생각하시기에 어, 내가 재융자를 왜 해? 지금 이자율이 작년보다 훨씬 높아졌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하지만 어, 자신의 계좌를 이렇게 보시면 물론 빚이 없는 분들이 가장 좋겠지만 학자금 대출이 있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신용카드 뭐 밸런스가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monthly로 나가는 뭐 이자라든지 이런 게 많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그냥 그 높은 이자율을 내시는 것보다는 모기지를 이용하는 게 가장 저렴하거든요. 왜냐하면 물론 loan 프로그램은 많이 있어요. 뭐 personal line of credit도 있고 아니면 business line of credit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모기지가 그래도 이자율이 다른 loan 프로그램에 비해서는 낮기 때문에 재융자 같은 거를 하심으로써 어, 여기서 더 높은 이자율을 가지고 있는 뭐 credit account 같은 거를 이제 밸런스를 갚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